안녕하십니까. 순천 리빙TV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순천 왜성을 소개할까 합니다. 사실 순천 왜성을 소개를 해야 하나 안 해야 하나 상당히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으로 우리 조선 백성들이 적게는 20%, 많게는 50%가 그렇게 죽어나간 그런 왜놈들의 7년간의 침략 전쟁의 상징과도 같은 곳인데, 이곳을 관광지로 소개한다는 게 조상님들께 특히 죽음으로 나라를 지켜내고자 했던 이순신 장군님, 그러니까 돌아가는 왜놈들을 한 놈이라도 더 죽여서 다시는 이 나라를 넘보지 못하도록 하고자 했던 그 이순신 장군님께 죄스러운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곳을 단순히 관광지 차원이 아니라 역사 교육의 현장으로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은 언제라도 이러한 참사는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경각심을 제고하고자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왜놈들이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우리나라 이쪽에 남해안 일대 쌓은 성의 현황을 좀 보면은 먼저 1592년 하고 93년 사이에 한 19개 정도 성을 쌓은 걸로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는 부산 일본성, 그리고 서생포 왜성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유재란 때 1597년에 쌓은 성이 한 9개가 되는데요. 거기에는 이 순천 왜성, 그리고 울산 왜성 등이 있습니다. 위치는 강이나 바다에 인접한 그런 독립된 구릉이나 야산에 쌓았고요. 특징은 약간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게 중심부를 그렇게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개의 성곽을 그런 쌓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에는 출입구를 통과하는 적에게 집중 그런 공격을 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구역을 나눠서 독립해서 전투가 가능하도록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순천 왜성은 정유재란, 그러니까 1597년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 동안 축조를 했다고 합니다. 지들 손으로 했겠습니까? 조선의 양민들 끌어다가 다 노역을 시켰겠죠.
그리고 이곳 순천 왜성은 호남 공략을 위한 전진 기지 겸 최후의 그런 방어 기지로 활용하기 위해서 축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최후의 최대의 그런 격전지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1598년 9월부터 11월까지 두 차례 큰 전투가 있었는데요. 우리 조명연합군하고 일본 놈들하고 두 차례 큰 전투가 있는 곳이고요. 1598년 11월 19일, 그리고 노량해전이 있고 또 이순신 장군이 돌아가신 날이죠. 그날 이 왜교성에 있던 왜놈들은 일본 그 수군들하고 이순신 장군 부대하고 전투를 벌일 때 뒤쪽으로 우회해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럼 큰 그림에서 순천 왜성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순천 왜성은 왜성과 본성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본성은 두 겹으로 쌓여 있는데요. 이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리고 본성 내에 내성이 있는데요. 내성도 두 겹으로 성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는 바와 같이 앞에 성문을 기역자 형태로 해서 방어에 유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일본 애들 보면은 100년 동안 싸운 그런 경험을 총집약해서 이런 성을 쌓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 내성도 이렇게 두 겹으로 성벽을 쌓았고요. 저 뒤에 높은 곳에 보이는 것이 천수각 자리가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성벽이 본성 안에 있는 내성의 성벽인데요. 이쪽이 내성으로 들어가는 주 출입문입니다. 지금 두 번째 성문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럼 앞에가 또 막혀 있죠. 양쪽 위에서 이쪽하고 이쪽 위에서 들어가면 공격을 하겠죠.
그리고 자료에 보면 이 성벽 위에 끝에 여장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여장 뒤에 숨어서 공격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상 부분으로 올라오는데 앞에 천수각 그 기단이 보이죠? 이쪽에가 뭐 그 왜군들, 왜놈들 지부가 있었으니까 천수각 자리니까 아마 그 당시 이쪽에 총괄하던 놈이 그 소소행장이란 놈, 일본말로 고니시 유키나가, 자식 이름도 발음이 잘 안되네. 고니시 유키나가란 놈이 이쪽에 있었겠죠. 정상 부위로 올라오는데 정상 부위에는 천수각 그 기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수 기단이라고도 하는데, 이쪽에는 성을 대표하는 권위를 상징하는 건물이라고 하죠. 근데 정외 기공도권에는 3층 팔짝지붕으로 묘사되어 있는데요. 천수각 1층 자리에 5층 망해루라고 쓰여 있는 걸 보면 5층 건물이었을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앞에 보이는 부지가 그전에는 이걸 다 바다였는데 이렇게 매립을 해서 공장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노란 크레인이 있고요. 저쪽 멀리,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저쪽 멀리 크레인들 많이 있는 데가 광양제철 쪽이에요. 크레인은 하역장이고요. 저쪽에 좌측에 저 멀리 보이는 데가 광양제철이고, 또 저쪽에 큰 산, 그쪽이가 남해 쪽입니다. 왜놈들은 우리 민족에 도움이 안 되는 최악의 민족들입니다. 앞으로도 그놈들과 경쟁해서는 절대 안 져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일본 놈들이 차지하고 있던 주요 산업, 그러니까 반도체, 조선, 전자, 뭐 심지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까지 우리나라가 다 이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 남은 것은 이제 자동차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동차도 뭐 전기차, 자율주행차, 그리고 디지털화가 되면서 일본 놈들 입지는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다시는 우리 선조가 당했던 것처럼 일본 놈들한테 당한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순천 왜성에 대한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